삼촌. 알파고라니까. 우와 재밌겠다. 같이 같이 같이. 한 번은 먹어볼래요. 여준아 <laughs> 아, 아, 아. 안 보여? 물고기? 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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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? 야, 이거잖아. 아빠! 우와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와봐봐. 잠깐만. 잠깐만 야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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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 <놀라> 민준아, 아빠가 모를게, 모를게. 네. 그래 사야, 제가 잡을게요. 모를게, 살살 가. <놀라> 야, 뭐라서, 뭐라서. 봐가 우와, 우와, 야. 우와, 우와, 우와. 민준아, 잡아야 돼. 어, 여기서 몰아민잡아 안돼! 안대 야, 도와줘. 아, 도망갔어. 아직 끝은 아니야. 이 바구니+ 바구니+ 야 바구니 아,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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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잡았다. 양손으로 해 내가 도와줄게 쳐봐! 지금 빵빵거 찡치한 나간다! 예! Yeah. 아니야, 소리가, 소리가 좋은데? 따꿍 음. 예.